상관없다. 셀리도 그렇게 하고 오라고 그렇게.
내가 상관이 있는데.
원래 난자리가 큰 법이지.
어?
원래 가는 사람은 별로 안 그러는데 원래 누가 있다 없으면 존나 쓸쓸하지.
어. 어, 그러니까 나만 있는 사람이 미안하단 말이야.
응. 일단
응.
도아 파이팅!
응. 화이팅!
파이팅! 응, 파이팅!
화이팅! 오빠 안녕!
응, 어, 야, 어, 간다.
오빠! 어, 마중 못 가서 미안해.
야, 람배 줘, 람배. 그 담배랑 그 배터리 충전 줘.
람베? <laughs> 람베?
담배, 어, 담배, 담배. 충전이랑 거 줘봐. 그러면 돼.
오빠!
응, 응, 간다.
안녕. 어, 오빠 미안해.
어?
응. 갑니다, 여러분. 가고 있어요. 몇, 잠깐만요. 아, 고맙습니다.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남순이 오빠 방송 키면 남순이 오빠한테 가야죠. 남순이 오빠 방송 키면 남순이 오빠한테 가세요. 알겠죠? <clears throat> 저는 괜찮습니다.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켰다고? 지금 방송 켰어? 지금 켰어? 땡초치킨 맵죠? 아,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도대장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오늘 제가 사실 갑자기 급작스럽게 방송을 하게 되는 거 좀 약간 그거 해요. 왜냐면은 아, 또 고맙습니다. 한 개씩 팬가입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순이 오빠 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머, 예뻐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남순이 오빠 방송 키면 말해주세요. 저는 괜찮으니까. 고맙습니다. 팬가입 너무 고마워. 아, 이쁜이게 또 고맙습니다. 사랑, 아니다. 신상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별풍선 이쁜이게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녹방 말고, 녹방 말고. 가는 방송, 가는 방송. 한 개씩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녹방 말고 가는 방송. 네 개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개 고마워요. 남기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호루꾸얌님이 일일구 개 고마워요. 호루꾸얌님. 일일구 개 고맙습니다. 호루꾸얌님 감사합니다. 와? 와, 무슨 와야? 응? 와, 일신첨님 삼삼칠 개, 와.
아이, 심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진짜로. 고맙습니다. 삼삼칠 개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삼삼칠 개 감사합니다. 로디님이 사십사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십사 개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로 재밌었죠 오늘? 잠깐이지만 재밌었죠? 아, 회장이 갓심천님이 되셨어요? 회장님이? 아, 진짜? 재밌었죠? 진짜 재밌었지? 맞아, 나 재밌었어 진짜. 남아공 무슨 말이에요? 하는데 아프리카, 나, 남순이의 아프리카 공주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짧고 굵다고? 왜? 셀린 방제 뭔데? 방제 뭔데요? 남순이 재결합? 쩐다. 쩌네. <clears throat> 인류도 하는데 진짜 원래 셀리 인류야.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졌지만 재밌었죠? 졌지만 재밌었죠? 맞죠, 맞죠? 졌지만 잘 싸웠다고? 아, 진짜? 음, 귀여워라. 잘했죠? 재밌었어? 우리 재혼했어요는 처음이지 않아요? 우리 재밌어, 아, 예, 우리 재미, <laughs> 계속 재밌대, 그러니까. 우리 재혼했어요는 <laughs> 처음인 것 같은데. 한 개 고맙습니다. 어메, 매운 거.
아, 참고로 오빠가 많이 했다고. 아, 매워. 아, 남순이 오빠가 남아공 챙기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러네요. 남순이 오빠 좀 싫다 싫다 하면서 또, 또 우리 이렇게 여자들이랑 또 케미 맞추는 것도 재밌어 해 되게. 싫다 싫다 하면서. 아, 남순이 오빠 켰어? 열한 개 고맙습니다. 쭈니용님 고맙습니다. 싫다 싫다 하면서 재밌어 해요. 꼬부기가 왜 그렇게 말랐냐니 무슨 소리야. 아니 그거 했어요? 아니 그거 그 바, 남순이 오빠 방송 켰어요? 남순이 오빠 방송 켰어요? 네, 여러분 잘 가세요. 재밌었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 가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녹방이라고? 야, 뭐 계속 왔다 왔다 이렇게 할래. 뭘 와, 왔어요. 무슨 왔어요야. 아, 셀리님 방, 셀리방 갔다고? 셀리방 있다고 지금? 뭘 왔다야. 뭘 왔다야. 야, 자꾸 왔다 할래. 아니, 아니, 성, 왜 성질이야 하는데. 아니, 매니저가 저렇게 하면 안 되니까. 왜냐면 내가 매니저 말을 묻잖아. 어, 그러니까 믿잖아. 남수님 좌표가 아니고 셀리님 좌표 한다. 아니, 멍청이가! 불자잖아. 지금 그렇게 내 방송에서 좌표를 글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대결하는 거라서 거기에, 거기에 가는 거 아니라니까? 아, 진짜 아는 게 없죠? 신상님 열여덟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순이 오빠 방송 키면은 남순이 오빠에 대해서 말하라니까. 셀리, 셀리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아, 참나. 벨 울렸다고요 하는데. 아니, 남순이 오빠 울린 거를 내한테 왜 말하냐고. 아, 참 희한하다, 희한해.
<laughs> 진짜 희한하다, 희한해. 도아 누나 수고하셨어요. 하는데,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쁘다고요. 고마워요. 아니, 근데, 그, 그러면은, 그렇게 말고, 그 뭐지? 남순이 오빠는 방송 안 키고 가려나 보네? 방송 안, 안 키고 가는가 보네? 방송 안 키고 셀리 집으로 바로 가나 보네? 방송 키도 되는데, 방송 켜도 되는데. 나 시청자 어그로 끌라고 그러는가 본데. 아, 지금 켰다고? 그러면은 남순이 오빠 방송으로 가, 가주세요, 여러분. 지금, 지금 켰다고? 아니, 지금 키는데, 키면 말하라 했지. 멍청이들아. 남순이 녹방이고 <clears throat> 시청자 수를 증가시켜야지 하는데. 아니, 뭐라는 거야, 불짜장이! 남순이 오빠 방송 켜져 있다니까? <clears throat> 남순이 오빠 방송 켜져 있다니까? 아니, 아, 너무 아는 거 없이 막 말하잖아요. 남순이 오빠 방송 켜져 있고, 내가 여기 있는 시청자들이 그거 셀리 방송으로 바로 옮기는 게 아니고, 내가 말하는 거는 남순이 오빠 방송이 켜져 있으면은, 남순이 오빠 방송이 켜져 있으면 남순이 오빠 방송으로 가, 가라 이렇게 말한 거지. 내가 셀리 방송 켜져 있으면 셀리 방송으로 가라 이게 아니라니까. 무슨 말인지 이 컨텐츠를 이해를 못하네. 이 컨텐츠를. 남순이 오빠의 컨텐츠를 이해를 못하네. 그러니까 짜장이가 어그로 끌어주네. 짜장이가 이해를 못했어, 이 컨텐츠를. 이해를 못했어. <clears throat> 남순이 오빠 방송 켜져 있는데 지금 녹방밖에 없습니다 이러잖아. 그래, 공정성으로. 그래, 공정성으로라고 하잖아. 옷도 못 입고 가게 했는데 공정성으로. <clears throat> 여러분, 남순이 오빠 방으로 그러면 그거 가주시고요. 저는 유튜브 잠깐 틀어드릴게요.
<laughs> 블랙 때문에 못 들어가는 팬들이 많대. <laughs> 아니, 왜냐면은 저도 <clears throat> 아쉽다 하는데, 아니, 제 방송, 저 방송 안 꺼요. 방송 안 꺼요. 방송 안 끄는데 여기 있을래 하는데, 야! 진짜 감동 주고 있네. 두 개 선물 고맙습니다, 빙구님. <clears throat> 아니야, 이거 재밌어. 유튜브 틀지 마 하는데 이건 재밌어.